<clears throat> 아, 어제 보시면은 미친 WWE를 했거든요. <laughs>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즌 열린 지 많이 안 됐는데 벌써 지난 시즌에 3일 동안 지난 시즌 랭크 200판도 안 했단 말이에요. <laughs> 근데 이번 시즌 벌써 지난 시즌에 한 거의 한 4분의 1 정도 되는 판수를 <clears throat> 그 정도 되는 판수를 이미 해버리고 있단 말이야.
이번엔 제 차례일까요?
근데도 점수 WWE가 너무 심해서, WWE가 너무 심해서 그냥 고민을 엄청 했거든요, 제가. 아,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. 어떻게 해야 좀 유키로 괜찮게 게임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, <clears throat> 양손검 유키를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, 지금은. 근데 제가 쌍검 유키를 잘 안 해가지고, 잘이 아니라 아예 안 해서 솔직히 자신도 없거든요. 이거 그냥 지금 현 시점에서 유키 점수 1등인 분 루트 번호가 따로 없어서 제가 대충 그냥 리플레이 돌려보고 제일 최근 판 후반 아이템 빌드 같은 거 찾아본 건데, 야, 딜은 세네. <laughs> 딜은 인정.
할 만한 게 있으려나요?
겁나 세네.
조금 더 노력해봐야겠어요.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?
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.
빈틈투성이에요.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.
일단 여기 머리 부숴버리고 여기도 머리를 부숴버리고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
여기 죽여놨고
여기까지.
공을 이렇게 그어놓은 다음에, 아, 딜 센 거 봐라.
우리의 이야기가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
이 녀석 물건인데?
빨리 다음 장이 읽고 싶어요. 난 기다려줘요.
좀 센데?
더 놀고 싶어요.
제 검을 제 거리는 이거는 빈틈투성이에요. 마지막
아이, 간결 제키요. <laughs> 저건 뭔데?
정리하기 싶네요. 제 검을 숨겨둔 반전이 없습니다.
생각 제거 시간이에요.
신경증.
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 당황하지 말아요. 이 파랑새가 길을 알려줄 거예요.
뭐야.
제 거.
나이스.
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긴.
몸가짐에 신경 쓰게 되네요. 빈틈투성이에요. 의료 설비는 제대로
아이, 아이, 잠깐만, 잠깐만. 시야 왜 이래. 아이, 시야 돌려줘.
아직 아니에요.
시야 개버그 걸렸어. 야, 아, 됐다.
저건 바로 방금 장면을 보고 하는 말이겠죠?
아, 깜짝이야.
조금 많이 따끔할 거예요.
이 클라이막스의 느낌 너무 설레어요.
잠시 보일까요?
이제 결말만이 남았어요.
견제만, 견제만.
여기서 손을 놓을 순 없죠.
떨어지지 않겠어요.
일단 시야를 지워놔. 제발! 안 되네. <laughs> 까비요. 이건 안 되네요. 아, 킬을 너무 못 챙겼다. 근데 이 판 전체적으로 애들이 킬을 다 못했어. 아니네, 여기 23kill 팀이네. 어이쿠.
저에게 볼 일이 있으시다면 그곳에서 만나죠.
나 게임이 끊겨.
여기까지.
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
더 이상
온도 뭐야? 그냥 개판이네? 진짜 그냥 개판인데? 살짝?
방금 장면은 사포가
어느 때나
이건 약간 타는 게 정배여서 탄 것 같은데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좀.
너무 설레어요. 드디어 결말을 위한 무대가 정해졌어요.
그냥 계속 시야를 밝혀봐. 아이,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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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왜 잠깐만. 너무 아파. 잠깐만. 한 턴 빼고 해. 한 턴 빼고 해. 한 턴 빼고 해.
잠깐 허리 좀 펼게요.
한 턴 빼고 해.
조금 추워진 것 같은데 그렇죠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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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냥 밟아, 그냥 밟아.
전 비극보다 희극이 더 좋아요.
잠깐만, 몸이 안 움직여. 나이스. 몸이 안 움직여. <laughs> 있나? 없네.
나는 찾아왔어요.
어서 오고.
우리의 이야기가 또 함께 조심해야겠어요.
여기 시야만. 뭐야?
배가 들어올 일은 없겠네.
우리의 이야기가 또 한 페이지 늘어났어요.
어우, 오.
빨리 다음.
못 맞췄을 때 저점이 너무 큰데?
여기서 싸우면 신발에 모래가 들어버릴 거예요.
어라라.
잠시 집중.
이 녀석아 이리 와.
그게 아니야.
<laughs> 너희는 뻔하다고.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 금지구역이 늘어났어요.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.
방금 장면은 사포가 필요하겠는걸요?
아, 뭐야.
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 용감한 자에게 축복이 있으리라. 좋은 문장이에요. 주인공다운 모습이었어요.
샌드 좀.
이런 장면이 참 많죠?
검도 불었어.